지난해 캐나다의 출생률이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십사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연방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출생률 예비 통계에 따르면 유콘 준주를 제외한 이천이십 년 국내 출생아 수는 이천십구 년보다 일만 삼천여 명이 줄어든 삼십오만 팔천육백사 명으로 집계됐는데 이는 이천육 년 이후 캐나다에서 가장 낮은 연간 출생률입니다. 통계청은 국내 출산이 이천십육 년 이후 전국적으로 매년 감소한 데 이어 지난해 감소폭이 확대되면서 이 같은 결과가 나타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가장 큰 감소 요인은 코로나십구 대유행의 여파와 함께 여행 제한으로 인한 국제적인 이민 감소로 지목됩니다. 더불어 학교와 어린이집 휴교, 일자리 감소, 재정 불확실성 등 코로나십구 대유행의 다른 사회적, 경제적 요인들도 많은 가정의 자녀 계획을 미루게 만들었다고 통계청은 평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모더나 백신이 화이자 백신보다 심장염을 일으킬 확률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모더나와 화이자 모두 엠알엔에이 방식의 코로나 백신입니다. 한국 시각 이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캐나다 공중보건청은 코로나 백신과 심근염 및 심낭염의 위험성이란 제목의 성명서에서 모더나 백신이 화이자보다 심장염을 일으킬 확률이 상대적으로 더 높다고 밝혔습니다. 또 캐나다 공중보건청은 청소년과 삼십 세 미만 성인에게서 심장염 증세가 더 자주 발생했으며 여성보다 남성에게 더 자주 나타났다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일 차 접종자보다 이 차 접종자에게서 심장염 발생률이 더 높았으며 대부분 백신 접종 후 일주일 안에 이 같은 증세를 겪었다고 전했습니다. 심장염을 겪은 이들은 비교적 가벼운 증상에 그쳤으며 치료를 받게 되면 빠른 속도로 회복했습니다. 다만 공중보건청은 심장염을 포함한 심장 합병증의 위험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자보다 코로나 확진자에게서 더 크게 나타났다며 백신 접종의 이점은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심장염이 발생할 것을 우려해 백신 접종을 기피하지 말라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현재까지 미식품의약국과 유럽의약품청 그리고 세계보건기구는 엠알엔에이 코로나 백신의 접종으로 인한 이점이 부작용보다 크다고 본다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삼십 일 원주민 추념을 위한 진실과 화해의 날 공휴일이 캐나다에서 처음으로 기념된 가운데 저스틴 트루도 총리가 당일에 가족들과 휴가를 간 사실이 밝혀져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씨비씨를 비롯한 국내 주요 언론들은 지난 삼십 일 트루도 총리가 밴쿠버 아일랜드에 위치한 휴양도시인 토피노에서 가족들과 휴가를 보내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글로벌 뉴스는 트루도 총리가 그의 아내인 소피 그레구아르 여사와 함께 토피노의 해변가를 거닐고 있는 모습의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보도가 나오자 총리실은 트루도 총리가 토피노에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갖고 있는 게 맞다고 인정하면서도 총리는 전날 기념 행사에 참석했고 토피노에 있으면서도 전국 각지에 있는 원주민 기숙학교 생존자와 수시간에 걸쳐 전화로 대화를 나눴다고 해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비씨주가 로맨스 스캠으로 골머리를 썩고 있습니다. 일일 서리 알씨엠피에 따르면 지난 일월부터 팔월까지 로맨스 스캠으로 인한 피해자는 서리에서만 스물아홉 명, 피해액은 백삼십육만 달러에 달하고 지역을 로어 메인랜드 전체로 확대하면 같은 기간 총 이백십삼 명의 피해자가 약 이천이백사십육만 달러의 피해를 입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로맨스 스캠은 피해자에게 거짓된 감정으로 접근해 신뢰를 얻은 이후 돈을 갈취하는 수법으로 소셜미디어나 온라인 데이트 웹사이트를 통해 비롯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서리 알씨엠피는 온라인을 통해 관계를 맺는 경우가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요즘, 특히 로맨스 스캠에 대해 조심해야 한다며 로맨스 스캠 피해를 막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소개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인 교육투자기업 프리마코프 벤처스 그룹의 정문현, 정성자 부부가 새롭게 인수한 퀘스트 대학교의 장애인 채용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바로 정문현 회장 부부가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장애인 아들 조셉을 기리기 위해 설립한 조스테이블 카페입니다. 이 카페는 지난달 스쿼미시에 위치한 퀘스트 대학교 도서관 빌딩 일 층에 문을 열고 현재 활발히 운영 중입니다. 카페 운영의 목적은 장애인들의 일자리 창출과 사회 참여를 돕는 데 있습니다. 조스테이블 카페는 이를 위해 시투스카이 사회봉사단체와 파트너십을 맺고 두 명의 장애인 직원을 채용했습니다. 조스테이블 카페는 또한 지역 예술가들의 작품 전시를 위해 스쿼미시 예술단체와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카페 벽면에 마련된 아트 월에는 지역 스쿼미시 예술가들의 예술 작품들이 전시될 예정입니다.